자, 준비해두었던 덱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덱입니다. 가즈로 활용하는 사제 덱. 아, 가루를 써서 만들 만한 그런 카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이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laughs> 잘 안 쓰는 카드잖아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등급전 한번 돌려볼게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네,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 좋아, 좋아.
다친 사람 있나요?
꺼내세요. 피임프, 아, 화염 임프만 아니면 돼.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
오케이. 드로우 해주는 카드네요.
그러죠.
안 꺼내고 말지. 심폭 나왔고. 일단 상대는 위니인 것 같은데, 아, 저거 쓰는 덱 중에 이제 뭐 약간 좀 변형해가지고 뭐 하면은 공포하기도 하고 공포할 수도 있고, 저거 하나 보고 헐 <laughs> 저기요.
이승 2번
네. 역시 1턴 북녘골 사제는 너무 강합니다. 이렇게 상대를 포기하게 만들 수 있죠. 크, 대단한 덱 아닙니까? 2턴 만에 게임을 승리하게 만드는 나만의 가즈로 덱.
안두인! 그 상대는 스랄! 둠해머를 위하여.
아, 좋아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의무간난 빼면 더 좋겠네요. 이제 가즈로를 사용할 때 저거 그 1코스트짜리 마나를 사용하는 주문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제가 1코 주문 중에 괜찮은 것들이 많이 있죠. 비교적. <clears throat> 일단은 성스러운 인력 같은 거는 가능하면 아끼면 좋고, 거기에 있을 때는 보통 그거를 써야 되니까, 보호막은 이제 초반에 들어갈 때 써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다친 사람 있나요?
잘 나오네요 아주. 토템, 불꽃의 토템 이건 안 나오고, 저거 하고 내가 힐해줘야겠다.
그러죠.
힐토 나오면 꿀인데. 힐토 나오면 저거 때려주고는 자동으로 힐해가지고. 네, 순치는 안 넣었어요. 넣을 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 드로우.
그러죠.
드로우 하트 힐하고, 일단 광범위하게 저걸 속관해줄 수 있는 비폭, 신폭, 영혼사제 플러스 치마가 다 있기 때문에 어쨌든 광 정리는 쉽게 쉽게 할 수 있죠. 이건 진짜 또 북녘꼬리 캐리하겠는데요, 전판처럼. 간좀까지. 신성한 용사.
그러죠.
이거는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동전 신폭 한번 괜찮죠. 드로우 또 하고 보호막. 오케이, 무난한 각이 나오네요. 한 8턴쯤에 가즈로 플러스 보호막 일격 개꿀.
택배 왔어요.
히히, 죽었다. 괜찮아. 너의 역할은 아주 넘치도록 충분했다. 정말 잘해줬어. 이제 건투 로봇 뭐 지금은 낄 필요가 없어 보이고, 이게 신성한 용사랑 얘 의무관의 시너지가 근데 엄청나거든요. 신성한 용사 의무관 시너지가 되게 좋은데 명치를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는 신성한 용사부터 내고 얘네들 아낄게요. 아, 잘못하면 핸드 터질 수 있겠네. 이거 정도는 써도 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아마 상대도 이런 거 써주면 이제 좋아할 것 같아. 개구리나 하나 쓸 때가 된 것 같아. 질풍스라 어떻게 보십니까? 덱이 질풍으로 뒤덮인 덱인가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아하하하. 오, 또 나왔네.
영웅이여, 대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
영능 바꿔두고 상황 보고 필드 좀 깔리게 되면은 비폭 쓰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상대가 붕 꺼내면은 게임 터지는데 꺼냈으면 좋겠다.
이건 어떨까?
지금 아직 뭐 아키치마도 한 번도 안 썼고.
<clears throat> 아니면 다음 턴에 영혼사제 플러스 성스러운 인력 힐로 잡아버려도 됨. 개꿀.
어떻게 할까?
영능 어떻게 강화된 거예요? 3힐이 아니고 4힐이에요.
시간이 없네.
아! Good choice. Good.
실격.
Good. 아하, 하하하하하, 하하. 자식. 나 한 번에 6kill씩 할 수 있는데. 가즈로 지금 나가도 괜찮겠죠. 근데 가즈로 내고 패 터질 듯이라 하셨는데 상관없습니다. 딱히. 나키침 한번 할까?
공허를 받아들여. 정신.
힐해드림. 자, 이제 다음 턴 완벽한 가즈로 각. 가즈로는 이제 비용 1 주문 시전하면은 기계가수인 가져오는 건데 이 필드 보고 상대가 서렌을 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언데드하기 1한격이래. 오크잖아. 좋죠? 아무튼. 아, 제발. 제발 서렌을 하지 말아주세요. 아직 이 덱의 진가를 보여주지 않았어. 그렇지. 포기 안 하죠? 토템 소환 불꽃의 토템 그냥 밀어버리고 적당히 내 힐 할 수 있게 해도 되겠네요. 아까 그 비폭에 붐하고 다같이 죽은 게 너무 컸다. 상대편 입장에선.
시간이 없네.
이거 얘 때문에 데미지를 입는 거예요. 대충도 쓰셨네요. 대충을 그러면 또 이렇게 빠졌으니까
내 방패를 아르거스.
아, 각이 아주 바람직합니다. 가자! 잠깐만, 이거 뺏어오고 싶어. 아, 이거 뺏어오면 진짜 서렌 칠 것 같은데? 근데? 눈물 찌찌 짜면서 서렌 칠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지금은 이걸 뺏어오는 게 좀 더 좋은 각인 것처럼 보이죠? 아무래도. 이거는 일단 뺏어와야 돼.
장난을 칩니까?
가즈로는 가즈로고 이거는 뺏어와야 돼.
여긴 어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안 되는데. 서렌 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뺏어오고 싶어. 2, 3, 죽음의 메아리, 거미 소환, 도발까지. 그렇지! 포기하지 마! 힘내라! 힘내! 잘하고 있어. 야, 3댐 들어가서 죽어줘. 그래, 잘했어. 갖다 박아서 죽어줘, 너도. 아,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 괜히 이런 거 하면은 뭔가 기름 묻는 격이겠지? 칭찬?
말이 없네.
정말 잘하셨어요.
아, 근데 사제가 하는 정말 잘하셨어. 이건 너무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아. 불토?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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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한대로 가지를 각. 가요!
서둘러 친구. 난 바쁘단 말이야.
<laughs> 너무 자동 경보기. 오, 공성전차. 지옥대포. 개꿀이다. 여러분, 구리다라뇨. 개꿀이라 해주세요, 빨리. 개꿀이라 해주세요. 나도 좀, 솔직히 좀 슬펐어. <laughs> 이땅으로 나와서. <laughs> 이게 뭐야. 눈물이 막 핑 고이네.
어우, 그러면 안 되지. 못 가져간다.
너 양 못 죽일까?
공허를
공어 공어! 저것만 잡자. 협상 지금 내면 서렌 친다고요, 여러분. 이것만 봐도 근데 서렌 치고 싶겠다. 이제는 뭐 서렌 쳐도 돼. 가즈로 써봤으니까. 어? 크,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요. 엄청. 협상맨.
협상을 해보자. 지금 항복하면 이익이 발생했으면 살려주지.
아, 이거 나가고 할걸. 곰덧? 곰덧도 나쁘지 않지? 불쌍하네. 아, 극혐. 진짜. 아, 협상맨 좀 오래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바로 죽네요. 벙.
치유하라고? 알겠네.
Hi. 이거죠. 내면의 열정은 여기입니다. 여기랑 뭐 여기저기 쓰면 돼요. 가즈로한테 써도 되고요. 66으로 나오니까. 오. 또 나는 천천히 드로우 할거 하면서 이제 하면 되겠네. 지옥대포 꺼내놔도 괜찮죠? 근데 저거는 좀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귀찮게. 벨렌의 선택.
꼭 나를 시켜야겠나?
다친 사람 있나요?
뭐 블러드 나와도 안 죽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아, 이게 가즈로가 남긴 유언인데 <laughs> 내 턴이 끝날 때 기계가 아닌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잘 안 쓰는 거긴 한데 꿀이네요. 또 이럴 때 필드가 바글바글 깔려있을 때 계속 나가죠. 돌먹기. 그거 잡아보셔봤자 예, 큰 의미 없거든요. 얘 너무 열심히 해서 좋다. <laughs> 너무 열심히 해. 일단은 나중에 나가자. 지금 일단 정리하고 조금 너무 열심히 해.
나를 시켜야겠나?
여기로 들어가면 개꿀. <laughs> 진짜 서른 치고 싶겠다 이제. 이거 뭐 죽었다 깨어나도 못 정리하죠. 아, 대무. 명디테! 명대티! 그마저도 곰덧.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얘는 전사카드인데 방어도 올라가면은 공격력 올라가는 애예요. 재밌다, 덱. <clears throat> 한 두어 판 정도만 더 달려보고 바꿉시다. 이제 뺀 거는 이제 그 권투로봇 한 장 빼고 눈으로 넣어놓고, 그리고 저거. 그거 이름이 뭡니까? 아무튼 뭐 하나 빼고 나루의 빛을 넣었는데 아, 내면 열정을 뺐네요. 내면 열정을 빼고 나루의 빛을 넣었습니다. 전사라.
아니면 죽음을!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눈은 빨리 나왔고요. 다 돌려도 되는 것 같아. 아, 이러면은 아키 잡고 있을 걸 그랬나? 의무관 2장. <clears throat> 의무관 2장 말고 하나를 눈으로 바꿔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자기 얘기하는 거 들었나? 기계 눈으로 바꿔주면은 좀 더 효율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얘 자체가 좀 어그로가 대단해가지고 빼버리는 게 있긴 한데, 이거 핸드가 왜 이러죠? 4444. 망할 각인다. 망할 각인데 이거는 4444?
맞아드리겠습니다. 때리십시오.
맞춤형 갑옷입니다.
맞춤형 갑옷입니다. 이거는 네, 괜찮은 시간이죠. 눈은 나가게. <coughs> 일단 상대가 어떤 전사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내 손놈이네요. 손놈 상대로 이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쨌든 아키치마 있고 죽음까지 이래주지롱. 잘 아껴 써야겠다. 이 눈우. 마격이 안 잡혔나봐요. 동전? 타우디산? 어허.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이거 방제장 말고 저거 노움을 잡았었어야 됐다. 순서를 생각을 좀 잘못했던 것 같네요. 일단은 뭐 이거는 잘라주고 적당히. 몇 장이야? 서비스 팍팍 들어가네. 오! 가지로운 배장? 개꿀인데? 쓸 수만 있다면? 꼭 이렇게 판 깔아주면 이제 안 나오지. 부끄러워서. 누더기. 도끼. 밥상맨하고 힐 한번. 아키는 아끼고. 벨렌 걸어놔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알겠네.
이거를 쓰네. 근데 손놈이 보통 잘 안 쓰는 건데, 아, 근데 여기 마격 쓰기 너무 좋아 보인다. 탁 치고 마격 팍.
어서 일해라.
이래래.
저거라도 일단은 모셔와야겠네요. 영능 힐 한번 하고 저거 모셔오고, 아니면은 그냥 치마 한번 달려보는 것도 답인데, 의무관 또 다 의무관 힐 대변. 근데 한 장 한 장으로 시너지 내기 좀 어렵죠.
이건 어떨까?
될 때마다 나가는 건데 보통. 이런 상황이면 얘 데려오고
네 마음은 장난치는 건가?
힐 한번 살짝 해주고 좀 더 시간을 봅시다. 누더기 있어? 칼 다 썼고? 아직 손놈이라는 확신은 좀 안 드는 게 누더기를 두 장이나 이거 버티면서 카드 모아가지고 뭐 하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문제 없다.
원화를 받아들일까?
박미는 타우리산이 필요 없죠. 어차피 그게 내도 뭐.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어? 윈드러너? 너 뭐야? <laughs> 헷갈리게. 일단 죽으시고.
협상을 해.
협상!
지금 이익이 발생.
협상! 반폭! 잘했습니다, 협상. 냉각제. 왜 얼림? <laughs> 설마 넘기는 건가? 어차피 영능 발동되는데. 자, 파워 협상합시다.
영웅이여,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
이익이 발생.
저격! 협상 한 번 더!
이익이 발생.
오, 오, 날뛰는 솜날. 아까 내 콤보 덱으로 쓰려고 뒀는데 이거 개 쓰레기더라고요, 정말. 세 번 튕기면 많이 튕기는 거더라. 빨리 죽더라고요, 되게. 일단은 지금 협상면으로 꿀 빨았죠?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얘가 이걸 정리할 수 있을지 지금 모르겠네요.
싸움이야. 아유, 뭔 잡대기야. 그거 혼자 나왔어?
협상 결렬.
혼자 나왔니? 아, 이거 내고 나갔어야 되는데.
이익이 발생했다.
치유의 물결. 와, 핸드 터지겠다. 저격. 일단 순서를 좀 실수했으니까 기황지사 이렇게 된 거 얘를 나갑시다.
치유하라고?
실격.
알겠네.
자연스럽게. 마치 이거를 내려 했었던 것처럼 나가면 됩니다. 와, 또 살았어? 아, 진짜. 넌 끝났다. <laughs> 아, 가즈로는 언제 나오는 건가, 근데? 언제 나오십니까? 도착하셨나? 페리트리스? 좋지?
이번 기회에 과거의 현실을 돌아보도록 하세요.
이익이 발생했다.
격려, 격려, 사악한 일격. 3격려. 아, 살짝.
꼭 나를 시켜야겠나?
잠깐만. 이거 너무 좋은 난투각인데?
고통이 나를,
<laughs> 아키침을? 헐. 꿀잼이겠다. 안녕. 드로우 한 장 해줄게.
고통이 나를 부른다.
협상 결렬.
아, 킬각이 여러분 나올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못 본 채 하겠습니다. 더 즐기고 싶습니다.
결렬.
이익이 발생했군.
이익이 발생했다.
핸드 터져서 이익 발생도 못했다. 우와. 더 꺼내지 말아야지. 아니야, 더 꺼내긴 꺼내야겠구나. 뭐라도 써야지. 뭐 쓸까? 자, 이거. 아, 솔직히 이거 해가지고 펑펑 치고 싶다.
고해하세요.
아, 이거 한번 치자.
꼭 나를 시켜야겠나?
그러게. 얘 중매 두 번 되면은 저거네요.
어? 괜찮아, 안 죽어. 체력이 너무 많아. 명대 튀네요, 이거는. 펑, 펑.
죽음을 택하겠다.
와. 아, 되게 참 재밌어. 이거 잘 만든 것 같아. 그냥 뭐 요거는 요거까지만 보고 다른 덱 우리 한번 해봅시다. 제가 만든 거 몇 개 더 있는데.